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카감을 해볼 거예요. 모로리 거고요. 자, 그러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친구가 아주 덤을 챙겨줬네요. 이거 사탕. 맛있겠다. 야, 너 나오지 마. 출연 요거. 그리고 요거 하트. 뭐 이상한 덤이 챙겨져 있고요. 여기에 아, 진짜 요거 촬영 금지라고는 안 써놨네요. 다행이에요. 뭐가 나올까? 이거 나와야 되는데, 시나모롤이 나왔어요. 귀가 왜 이렇게 올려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기다려. 이거 깔볼게요. 아, 구겨져 버렸어요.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냥, 아, 이거 종인데요? 찢어버릴까요? <laughs> 지금 친구가 촬영해주고 있어가지고 방금 전에 저 째려보긴 했는데 그래서 저 괜찮습니다. 여기는 또 <laughs> 친구 웃음이 출연되지 않습니다. 방금 전에 괴물 출연돼.
야, 너 이거 편집해야 돼. 나 얼굴 나왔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얘야.
카야? 이 종이 덩어리가?
저기요!
찍고. 한번 이거 덤으로 챙겨준 이상한 카드를 한번. <laughs> 아, 자꾸 친구가 이상한 걸 지어가지고 <laughs> 안 웃을 수가 없어요. 이거 덤으로 뭘 챙겨줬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는 있는데 떼기 귀찮아요. 안 떼줘요. 그냥 찢어버릴까요? 아, 이거 찢는 게 아니고
그럼 내용물 다 찢어져.
친구가 지금 목소리가 출연되었어요.
여러분, 저 누구게요? 맞춰보세요.
일단
저도 유튜버입니다.
뭐야, 이 쓸모없는 메모지를 덤으로 줬고요. 한 개. 이렇게 줬고요. 또 쓸데없는 메모지 몇 개 들어있네요. 아! 아, 재밌어요.
내가 제일 아끼는 거 준 거잖아!
메모지밖에 없네요. 요거 쓸모없는 메모지?
이걸로 때려줄까?
아니, 아니요. 그러면 요거는 어차피 필요 없는 거니까.
찢지 말.
<laughs>
저기요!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온 내용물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쓸모없는 메모지입니다. 요거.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안 쓸 거면 줘. 안 쓸 거면 가라고.
하는 거야, 대체?
다시 시작.
아, 어쨌든 제가 친구가 들어와가지고, 요거. 어쨌든, 요거 쓸모없는, 아, 쓸모있는, <laughs> 뭐지? 한 장 있고요. 친구가 방금 전에 너무 화나가지고 다 요거 가방 안에 넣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거 귀가 너무 높이 가버린 하늘 신앙으로 나왔고요. 저. <laughs> 안 돼요. 그리고 요거 구매 감사합니다는 필요 없는 거니까 <laughs> 이제 반쪽만 찢었어요. 죄송해요. 반쪽만 찢었으니까 이렇게 구겨줄게요. 아, 이렇게 구겨가지고 분리수거 하려고요.
얼공해줄까?
뭐라고?
얼공해줄까?
저 이미 얼공한 상태인데요? 처음 시작할 때부터 얼공했어요.
네.
어쨌든 요거 덤으로 해준 사탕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뜯어지고 있어요. 아, 요거 내가 요거 핑크색이라 기대했는데 요거 반반이 되어 있네요. 친구만 지금 딸기만 먹고 있고 정말 입 맞췄어.
그것도 딸기거든?
알았어.
왕왕.
그냥 옛날에 먹었던 맛이야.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끝이고요.
야, 너, 야!
그럼 안녕.